아이구야, 이 엄동설안에 지금 뭘 하시려는 거죠? 이번엔 아예 계곡물에 입수까지 하십니다. 아이, 저기요, 괜찮으신가요?
괜찮아요, 선생님?
아우, 야, 아니 그냥, 아우, 야, 죽여준다. 아우,
아니, 평소에 자주 이렇게 들어가세요?
아, 일주일에 한 3번 정도는 해요.
어.
시원하고 좋잖아, 개운하고.
아니, 그러니까 언제부터 이렇게 하셨어요?
뭐 어렸을 때서부터 옛날에는 뜨거운 물이 없어가지고 찬물로 다 면역이 돼가지고 뭐 이런 거는 기본이에요.
예. 예. 예.
조금 들어.
어.
아이구야, 뭐라도 좀 걸치고 가시죠. 영하의 날씨에 저 차림으로 계곡을 누비시는 걸 보면 상남자 중에 상남자. 그런데 곳곳에 또 산림구단의 흔적도 보입니다. 감자 수제비를 하실 거라는데요.
이 감자 전분은 뜨거운 물로 다 이거 반죽을 해야 익어요. 찬물로 하면 절대 익지 않아. 여기 이제 농사져가지고 감자 썩는 거 물에다가 이제 싹 썩은 다음에 물에다 걸러가지고 한 20일 정도?
예. 예.
20일 정도 해야 이런 녹말을 만들 수가 있는 거야.
음. 음.
서울 사람들은 이런 거 몰라.
예.
예. 이거 하는 과정이 얼마나 힘든데 막 썩는 냄새가 진동을 해, 이거.
음. 예.
그거 다 이겨내고 물에다가 그냥 울궈가지고 이제 계속 물에다가 한 열흘 정도 울궈야 돼요. 그래 냄새가 싹 빠져버리지.
음.
겨우살이며 헛개 열매, 귀한 약초들을 넣고 며칠 동안 달인 호박물. 오늘 수제비는 저 약초 달인 물로 끓이실 거랍니다. 산골짜기 화전민으로 가난하게 살았던 어린 시절, 징글징글하게 먹었던 게 수제비였죠.
끼니는 이제 옥수수, 이거 이제 그 감자, 고구마 이런 거 삶아가지고, 예, 그 다음에 겨울 되면은 그거 그 털러기죽이라고 밀가루로 해서 막 버무려서 이렇게 넣는 거 있잖아요.
예. 예. 네.
그런 거 주로 많이 먹었죠.
아.
그래가지고 이 수제비 같으면은 옛날 생각을 해서 지금 먹는데, 아, 옛날 같으면 이거 못 먹어요.
어.
호박 달인 물로 끓여서일까요? 여느 수제비와는 좀 달라 보이는데요.
자, 일로 올라오시죠.
예, 예, 예.
예?
예, 예.
진한 게 영양 만점 같죠? 한 입 떠먹으니 뱃속까지 뜨끈해지는 게 이거 한 그릇이면 한겨울 추위도 너끈히 이길 것 같습니다.
호박죽 감자 수제비. 그렇죠. 음. 아,
수제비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
예.
예.
이게 바로 경반리, <laughs> 가평 경반리, 베인테기 수제비표입니다. <laughs>
아,
세상의 한파도 이겨낼 수 있는 힘. 내 인생에서 가장 따뜻했던 기억들은 무엇이었을까요?
제가 100세까지 살아도 100세까지 살아도 여기 있을 거예요, 저는.
네. 음.
요 경반리 고향 요거를 지키고 있을 거예요, 제가.
여기서
아버지의 흔적이나 할아버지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잖아요. 제가 지켜야지. 그 누가 지키겠어요? 자식이 지켜야지. <laughs>